사슴의 눈가를 빼. 뜯어. 눈, 인형의 눈가를 빼. 저기 진짜 눈 말고 고양이 인형 눈을 찾거든요.
아, 노랗고 동그란 거 내가 갖고 있어. 지금 줘? 안 돼. 이렇게 이쁜 걸 어떻게 공짜로 줘.
뭐야, 지 것도 아니면서.
내 부탁은 말이지, 이 저택 안에 나랑 똑같이 생긴 것들이 있거든?
알아요.
하나는 빨간 거고 하나는 노란 거거든? 흔적도 없이 처리해줄래?
제가 그걸 할 수 있지 왜. 죽이고 싶어서 안 달라는 녀석들이 많다고? 어, 저 새끼 도망간다. 기다려봐. 세이브하고 가. 얘 아까 움직였던 애 아니야? 태엽이 빠져있다. 시계 태엽. 뭐야? 살려줘. 음, 잘못된 공사 설계로 인해 이 층 창고와 아래쪽 방 사이의 벽 일부가 허물어졌습니다. 사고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 부탁드립니다. 이미 생겼어요, 지금. <laughs> 이미 생겼어요. 도끼로 찍어. 안 되는군. 아, 이쪽에서 해야 돼. 뭐지 이건? 흠. 얘가 노란 인형이지. 내가 이걸 하고 밖으로 나가야 되나? 꽂아. 못 가게 막는데? 아. 뭐야? 씨. 이 층 창고랑 허물이 생겼다고? 어디? 그쪽으로 숨는 건가?
아래쪽 방 사이에 벽 일부가 허물어졌습니다. 그쪽에 숨는가 보다. 조사해봐. 여기저기 다 조사해봐. 아! 저 방 위치가 이 위지. 어, 여기가 아니야. 잠깐만. 여기가 아닌데? 아, 어디였지? 벽 틈, 벽, 아까 그 벽에 틈이 있던 방이 어디였지? 이 층인가? 그, 거기는 아래층이 아닌데? 여긴데. 그렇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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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야이씨, 여기 아래, 여기 어딜 봐서 아래야. 옆방이지. 태엽을 꽂고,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서 숨어줍니다. <laughs> 안, 안 열려? 죽었는지 확인하고 싶은데. 흠. 그 다음에 저걸 어떡하지? 내가 거울을 깨놔서 그런 건가? 아니야. 그렇다고 게임 진행이 안 되면은 그 말이 안 되지. 그렇지. 죽임. 야, 다 죽였어.
수고했어. 약속한 거.
뭐야, 하나밖에 없어?
어, 다른 한쪽은 잃어버렸는데?
어떡하지?
뭐 필요하면 만들면 되잖아. 그냥 동그란 돌 같은 거에 색칠만 하면 되는데.
음, 일리가 있어. 납득하는, 납득하면 안 될, 안 되지 않을까?
하, 속이 다 시원하네.
딱딱한 노란색 돌덩이? 어, 그래? 붓, 물감이라면 여기 있는데 한 번도 사용 안 한 물감 세트. 안녕? 돌덩이를 어디서 구하지? 아, 어디 있는 거지? 넌 아직도 찾고 있니? Me make me strong. 돌덩이. 어야, 눈깔! 초록색 저 새끼도 뒤졌는데? 눈깔이 굴러갔는데 방금? 음. 일단 하나 줘볼까?
내 눈.
박아. 일단 하나 박아놓고 위로 가볼까? 쟤가 왜 떨어졌지? 음. 뭐야, 이 꼴 좋다. 그렇게 시기하더니만. 악마의 눈. 사람 눈깔 모양? 아니야, 고양이 눈깔 모양이어야 돼. 이거는 뭔가 스토리 떡밥 같고. 보자. 둥근 돌. 돌덩이가 있을 만한 곳. 돌덩어리. 둥근 돌. 참. 둥근 돌이 어디 있다는 거야 도대체?
여기 있어? 이런 데는 없어 보이는데. 보통 여, 이 맵이 돌아가는 건 없거든요. 요소가 돌아가는 요소는. 어항. 어항에서 돌 꺼내. 흠. 돌. 천으로 된 옷. 이 눈깔 빼. 음. 아, 잠깐만. 갑자기 생각이 났어. 돌아가는 요소가 있어. 얘. 이거. 너 일로 와. 너, 너, 너도 일로 올래? 나, 너, 넌 안 오는구나. 그렇지. 아, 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자, 데려왔어요. 얼!
찍찍.
어, 너 정말 착한 아이구나. 이거 줄게. 내가 아끼는 보석이야. 둥근 돌을 얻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돌. 칠해. 슥싹슥싹. 미안하지만 이것밖엔 방법이 없어.
까꿍.
쟤도 막 가짜로 된 거 줬다고 막 칼 던지는 거 아니야? 자. 으때 생긴 건 똑같지? 아, 현관 열쇠를 얻었어.
저거 봐, 저거 봐. 나 저럴 줄 알았어, 저거. 여기 세이브가 생겼네? 밖에 뭔가 이 일이 있나 보다. 응? 어, 누가 있어. 음. 난로에 숨는 것 같은데.
누가 있어?
제 타이밍이 되나? 빨리 가. 빨리 움직여. 빨리! 숨을 수 있냐? 어, 숨다. 어, 된다.
휴, 큰일 날 뻔했어.
다시 들어가 봐. 따라 들어가, 이런 거는. 없잖아. 어, 일단 현관 열쇠를 드디어 얻었습니다. 근데 현관이 어디지? 여기 아니야. 현관이 어디지? 아! 여기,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안 열린 문이 하나 있었지. 바보짓을 했군.
바로 여기에 있었는데.
자유다.
또 잠겨있어? 역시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 이놈이고 저놈이고 다들 귀찮게 구는군. 눈을 회수하는 일도 힘들어 죽겠는데.
음. 대체 왜 이런 짓을 하시는 거죠?
빠른 빈센트 아저씨? 음, 내 이름까지 알고 있다니 이 집안을 어지간히도 헤집어 놓으면서 다녔나 본데. 원래는 그 녀석들은 먹이로 줄 생각이었다만 생각이 바뀌었다. 성가신 꼬맹이는 지금 당장 죽여버리는 편이 깨끗하겠어. 너같이 눈치 빠른 꼬맹이는 싫어한단다.
그 녀석들이라면 악마의 눈 말인가요?
그래, 그것들은 사람의 영혼을 아주 좋아하거든.
그런 짓을 해서 당신이 얻는 게 뭐죠?
어, 당연한 소리라는군. 돈이 되니까 아는 거다. 영혼을 흡수한 상태의 악마의 눈은 병을 치유하고 생명을 불어넣어주지. 그래서 이것들을 암시장에서 고액의 거래가 된단다. 뭐 목숨을 사고 파는 것도 비쌀 수밖에 없지. 우리 가문에서는 이 연구 때문에 진 빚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말이지. 근데 어제 한 놈이 난리를 치는 바람에 내 돈줄들이 다 빠져나가 버렸네. 게다가 그것들 인형 같은 거에 들러붙어서 되돌리기도 힘들어졌어. 너 같으면 기분이 어떻겠니? 음?
돈 때문에 이런 짐승만도 못한 짓을.
어, 짐승이라. 난 오히려 인간적이라고 보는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수단을 가리지 않는 게 뭐가 나쁘다는 거지? 그리고 네 말이 맞다 치자. 팔천 골드를 받고 나에게 너를 팔아치운 네 부모도 짐승이지 않을까?
어? 거짓말.
뭐 믿거나 말거나 네 자유지만 나도 바쁜 몸이라서 말이야. 이제 그만 죽어줘야겠어. 소용없어가 했을 텐. 오! 삐에로!
네가 술래야. 아, 너!
어, 열쇠는 자기가 갖고 있어, 하고 있어.
찾았다. 너 뭐 하는 거야?
도와준 건 고맙지만 난 빨리 빠져나가야 돼. 그러다 너도 살해당할라. 저택을 빠져나오고 쉬지 않고 달렸다. 뭐야 이거 아온이야? 얼마나 걸었는지 몸에 몰려오는 피로도 느껴지지 못한, 느끼지 못한 채 정신을 차리고 보니 집에 도착해 있었다. 집안에는 아무도 아무것도 없었다. 이웃에게 물어보니 어딘가로 떠났다고 했다. 이상하게도 걱정이나 슬픈 감정은 느껴지지 않았다. 살아남았으면 그걸로 된 거다.
하워드. 그럼 다녀올 테니 빨래랑 저녁 식사 준비 좀 부탁하네. 루시.
하워드 씨, 죄송하지만 어젯밤 빨래를 마치고 갖다 드렸는데요.
어, 루시. 음? 아, 미안하네, 루시. 내가 요즘 나이가 들어서 자주 까먹는구만. 용서해 주게나.
아, 아니에요. 저야말로 너무 건방지게 죄송합니다. 그나저나 요즘 기분 좋은 일이라도 있으신가 봐요.
음? 그렇게 티가 났나? 어제 친구한테 선물로 아주 귀한 걸 받았다네. 아무튼 집 잘 보고 있게나.
다녀오세요. 후, 어제까지만 해도 우울해하시던데 기분 좋아 보이시니 다행이구만. 그럼 시간도 남는데 방 청소나 해볼까?
설마 그 선물이 그건 아니겠지? 뭐지 이거? 또 술 사오셨나? 헉! 이건 그거 봐, 그거 봐, 그렇잖아, 맞잖아. 그 선물 받았다는 귀한 게 이거야? 나는 그것을 보자마자 그때의 일들이 떠올랐다. 바렌 빈센트는 악마의 눈을 부자들에게 팔았다고 했었지. 그는 죽지 않고 살아있던 걸까? 아니면 또 다른 누군가가? 삐에로가 이어받은 거 아니야, 삐에로가? 이유가 무엇이든 그날의 악몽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 어! 뭐야 이 찝찝한 마무리. 후속작 떡밥인가? 어. The end. 어, 괜찮네. 나쁘진 않네요. 중간중간에 살짝 불친절한 부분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아, 근데 엔딩이 살짝 찝찝한데? 뭔가 이거는 후속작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인형저택이었습니다.